매일 묵상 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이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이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은혜를 입은 성도의 특권과 의무에 대해 정확히 알고 그것을 실천하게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에 소멸하는 불은 규례를 어긴 자를 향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의지를 나타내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진노를 표현할 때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부와 권력을 손에 쥔 사람들은 더 큰 책임과 모범적 삶을 요구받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나아갈 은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둘째, 흔들리지 않은 나라의 백성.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하늘 도성에 이미 들어간 존재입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우리는 천국 시민의 정체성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영원한 기업과 상급을 위해 수고하며 헌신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감당할 천국 시민의 삶임을 아십시오. 셋째, 경건과 두려움으로 섬기는 자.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배반했을 때 벌을 내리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더 나은 완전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해 경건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죄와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끝없이 사랑하시지만 죄는 철저히 미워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답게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순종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을 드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십시오. 삶의 적용. 성도는 진리를 구합니다. 천로역정에서 주인공 크리스천이 호화시를 지나갑니다. 호화시에는 세상의 모든 사치스러운 상품들이 모여 있습니다. 장사치들이 크리스천을 보고 이것 사세요, 저것 사세요 하고 호객행위를 합니다. 그러나 그는 아무것도 사지 않고 그냥 지나갑니다. 누군가가 크리스천에게 당신은 무엇을 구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크리스천은 진리를 구합니다. 꼭 진리를 구해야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영원한 나라를 은혜로 받은 성도로서 마땅히 감당할 의무를 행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에 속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